저희는 요즘 환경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때에 제로웨이스트를 실천하고자 어, 사업을 제안하였는데요. 특히 어, 고체 비누를 이용해서 다양한 공예 활동을 통해서 우리 참여자들에게 동기부여를 주고 함께 환경을 아낄 수 있는 시발점이 되고자 어, 본 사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사업은 플라스틱 용기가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샤워바, 또 액상세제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주방세제, 아이들이 어, 휴대용으로 들고 다닐 수 있는 손세정제나 액상형 디퓨저를 대체할 수 있는 고체 형태, 형태의 어, 디퓨저 만들기 등 총, 총 네 가지를 구성하여서 진행을 하였는데요. 아쉽게 이제 코로나십구 때문에 대면으로 다 모실 수 없고 비대면으로 진행을 한 사업들이 좀 많았습니다. 하지만 어, 전혀 사업 진행하는데 무리, 어, 무리 없이 키트를 제공하고 또 선생님들, 강사분들의 동영상과 또 때로는 우리 줌 수업 등 실시간 수업을 통해서 어, 매끄럽게 다 진행은 완료하였습니다. 사업을 하면서 좋았던 점은 합성 물비누를 대체할 수 있고 또 플라스틱 용기를 없앨 수 있는 고체 비누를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다는 점입니다. 물론 기존에 틀에 박혀 있던 우리 액상형 세제들, 네, 이거, 이런 것들을 고체로 바꿔서 쓴다는 거에 좀 의구심을 드는 분들이 많, 많으셨었어요. 네. 그런데 막상 같이 참여를 해서 만들어보고 사용을 해보시니까 생각보다 사용감도 굉장히 좋고 또 무엇보다 수질 환경 오염의 개선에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그런 포인트를 잘 이해해 주시고 또 각 가정에서 저희는 엄마들의 모임이다 보니까 아이들과 함께 참여하는 시간들이 많았는데요. 이 환경 문제도 같이 예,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았다는 후기들도 많이 있었고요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에서는 긍정적인 생각과 또 삶의 방향이 많이 변화됐다고 이야기해 주셔서 굉장히 뿌듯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